이루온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제 대북 관련된 정책으로 인해서 어, 통신 어떤 어, 변화에 대한 분들, 대북 쪽으로 어, 통신 어, 통신에 대한 어떤 모멘텀으로 이제 통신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자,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쓰리지, 포지의 어떤 입각한 통신 기술을 사용해 왔는데, 일단 그러한 부분들, 어, 파이브지라는 것이 이제 아이오티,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가 또 있다 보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파이브지에 대한 어떤 모멘텀도 동시다발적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파이브지에 대한 어, 주파수 경쟁, 경쟁 어, 사업자가 유월 달에 지금 주파수 입찰이 좀 예정이 돼 있는데, 자, 그러한 관점에서 어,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엘지 유플러스와 함께 어, 가상화 기반 파이브지 네트워크 통합 관리 기술을 개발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엘지 유플러스와 같이 이제 사업 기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겠고요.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 지금 올라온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이천백 원대부터 이천팔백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주가가 올라온 그런 상황이 되겠지만은, 제가 봤을 적에는 충분히 우상향을 꺾는 그런 상황이 되겠지만, 어, 상황이 되겠지만은 조금 더 주가에 대한 상승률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단가를 이천칠백 원 정도로 잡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목표 주가는 삼천백 원 정도. 자, 직전 고점이 삼천팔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직전 고점 살짝 어, 오버슈팅이 나올 때 그때 한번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그리고 손절가는 이천백 원 정도로 좀 높, 아, 깊게 잡아보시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스윙 관점에서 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